로또 삼십억이 됐어. 아니면 연봉 이억씩 평생 직장 생활하기.
삼십억 한 방이냐, 연봉 이억이냐.
아, 그러니까 일할 때 연봉은 어디서 주는 거예요? 어디 뭐
어디서 일하고 싶어요?
일하는데도 막 상관이 없어요?
<laughs> 여기, 여기 카페에서 일할래요.
여기 여기 카페요?
<laughs>
어.
저는 연봉 이억이요.
음.
연봉 이억.
매년?
네, 연봉 이억.
아, 좀 안정적으로.
예, 예, 그런 게 나은 것 같아요.
음, 음.
전 삼십억. 투자 가치가 더 있어 보여요, 삼십억이. 내 인생에.
어.
아, 그래서 뭐 그거 가지고 뭔가 어, 어,
사업을 한다던가 부동산 투자를 한다던가 뭐 이렇게 더 다른 꿈을 더 꿔볼 것 같이 한 곳에 있을 것 같진 않다.
네, 투자를 한다던가. 음. 음.
아, 이나는 뭔가 그럴 것 같아. 뭔가 사무장 사무장 이거를 잘, 어, 잘 키워보겠다.
<laughs> 자, 자유로워요. 네, 맞아요, 맞아요. 자유로워요.
응, 응.
어.
아, 여기서 성향이 드러나네. 저도 이억 연봉.
어!
음. 그래도 뭔가 일을 하면서 연봉을 받는 게 나는 좀 심적으로 안정적일 것 같아요.
아, 좀, 좀 안정적인 거를 좀 추구하는 편이구나.
네.
그럼 전 이 둘을 쓸게요.
와, 멋있다.
없다.